행정기관 업무에 대해 소개하는 행정의 법칙이에요. 이번 시간은 외국인 임시보호해제 절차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보호일시해제란 보호소에서 외국인이 인도적 사유나 특별한 사유, 불법 체류 등 보호받고 있을 때 보호소 밖에서 문제를 해결하거나 가족과의 관계 등을 정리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제도입니다. 불법 체류자가 외국인 보호소에 주로 구금되는 경우는 음주운전, 폭행, 성매매 등 범죄 현장 단속 체포, 출입국 사무소 직접 단속으로 이송되는 경우입니다. 이런 경우 동시 강제 퇴거 명령이 내려지고 이때부터 칠 일 이내 이의 신청을 해야 합니다. 단속 후 신속한 대응이 매우 중요한 상황일 수 있는 거죠. 신청한다고 해서 아무나 다 보호일시해제를 하지는 않아요. 질병치료, 가족이 한국 사망, 혼인 및 자녀 양육 등 가족관계 정리 시, 법적 소송 문제 시, 밀린 임금을 받아야 하거나 월세 보증금 미납, 투자금 관련 문제 등 추방 전 국내에서 필수적으로 해결해야 할 때 청구할 수 있습니다. 신청하기 위해서는 보호일시해제 청구서를 본인이나 신원보증인, 법정대리인 등이 작성하여 관련 서류 제출해요. 심사는 출입국에서 하며 매우 엄격하여 종합적 검토 후 허가가 나게 돼요. 보호일시해제 승인이 내려지면 출국 명령과 함께 보증금을 납부해야 하며 출국 명령돼야 보증금은 환수돼요. 심사는 매우 엄격하여 전문가의 도움을 받고 진행하는 걸 추천드려요. 자세한 건 새늘행정사합동사무소 블로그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상 행정의 법칙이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